내 눈을 보면 농민메이커. 여기는 국화가 심어져 있는 비닐하우스 현장입니다. 이 꽃은 국화 중에서 금수라는 꽃이지요. 이 꽃은 저 뒤에처럼 노랗게 피었을 때 자르는 겁니다. 이렇게 꽃을 잘라서 도랑에 모아두었습니다. 보이시죠? 이게 바로 금수입니다. 이럴 때 자르는 겁니다. 왼쪽에 살짝 보이는 꽃들은 나중에도 설명하겠지만 예스모닝이라는 꽃입니다. 이것도 역시 국화고요. 2월 13일. 아주 잘 폈네요. 이때 잘라야 돼요. 가위질 할 때는 장갑도 끼긴 하지만 조심히 잘라야 돼요. 다 잘랐습니다. 일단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구독을 눌러주세요. 다음엔 무엇을 할까요? 밀어버릴까요? 스타를 자를까요? 골라주세요. 다음은 스타.